것들을 경험하고 또 보여낼 수 있는 영광을 경험했었던 것처럼 이 아이들은 어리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은 하나님, 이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이들이 신앙으로 커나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아, 너도 나도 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세상이 너무 악하고 너무 흉흉하다는 사실입니다. 주님, 보이지 않는 보호막으로 아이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. 세상 안에 있지만 세상과 구별된 아이들로 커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세상 사람들은 혼적으로 살아가지만 이 아이들은 영으로 살아가는 영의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복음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리하여서 어릴 때부터 성령 충만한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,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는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며 이 시대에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영향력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전도사님, 우리 부장집사님, 선생님들 오늘도 땀을 흘립니다. 주님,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이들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그려 넣어줄 수 있는 선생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축복하옵고.